안녕하세요. 이철환의 노트북의 이철환입니다. 오늘은 행복경제편의 가사노동의 중요성과 워라밸의 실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사노동은 하루 평균 임금 노동시간에 맞먹을 정도로 비중 있는 노동입니다. 그럼에도 가사노동에 대한 대가는 돈으로 지불받지를 못하고 있죠. 한 국가의 경제적 부가가치인 GDP를 계산함에 있어서도 가사노동은 제외됩니다. 경제통계에서도 주부는 비경제활동인구로 분류되고 있죠. 이처럼 가사노동은 산업사회의 다른 사회적 노동과 달리 타인을 위해 일하면서도 노동 당사자에게 직접적인 화폐 보상이 주어지지 않는 거의 유일한 노동일 것입니다. 그래서 가사노동은 무보수 노동으로 불리고 주부에게는 노는 사람이라는 부정적 인식마저 더 씌워져 있죠. 과거 가부장적 전통이 강했던 시절 남자는 직장에 나가 임금노동을 하고 여자는 집에서 가사노동을 하는 게 일반적인 관행이었습니다. 그러나 여성의 사회적 활동이 본격화된 지금에 와서도 가사노동은 여전히 여성의 몫으로 여겨지고 있죠. 이에 따라 여성은 이중으로 노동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통계청의 생활시간 조사에 따르면 맞벌이, 외벌이 부부 모두 여성에게 가사노동이 편중되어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의 가사참여 시간을 보면 아내가 맞벌이의 경우 4.7배, 비맞벌이의 경우 7.8배 남편보다 가사에 참여한 시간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전한 가정을 유지해 나가는 데는 남녀 간의 가사 분담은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가사노동을 여자 혼자서 부담하고 있는 가정에서는 부부관계가 원만할 리가 없죠. 자연히 부부싸움이 잦아지게 될 것입니다. 이 경우 그 가정은 이혼 위기에 몰리거나 출산 포기라는 사태가 벌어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성의 이중노동 부담은 특히 독박 육아 현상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퇴근 후 식사를 준비하고 자녀를 돌보는 사람은 대부분 아내입니다. 우리나라 직장 여성의 절반은 육아휴직을 전후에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주부로 돌아가는 실정에 놓여 있습니다. 또한 설사 육아휴직 후 복직을 하더라도 약 40%는 1년 안에 회사를 그만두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무엇인가 일을 계속하며 아이를 키우기에는 잘 맞지 않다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는 단적인 증거일 것입니다. 이러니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이 세계에서 가장 낮아 한 명도 채 되지 않는 것이죠. 이는 인구의 감소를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신체적, 정신적 부담을 온전히 홀로 감당해야 하는 독박 육아는 육아 우울증으로 이어지기 십상입니다. 빠듯한 하루 일정 속에 수면 부족에 시달리는 여성들은 본인의 건강 상태를 제대로 돌아볼 여유가 없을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엄마의 우울 증세가 아이에게도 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이죠. 영국 리딩 대학의 린머린 박사가 육아 우울증을 겪은 여성을 포함해서 총 100명의 여성과 그 자녀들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육아 우울증을 겪었던 여성의 자녀 41.5%가 성인이 되었어도 우울증세를 보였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 여성들이 독박 육아를 당하고 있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무엇보다도 뿌리 깊은 가부장적인 가족 문화가 꼽힐 것입니다. 물론 과거에 비해 많이 나아지고 있기는 하나 여전히 남성의 육아 참여는 매우 미흡한 실정입니다. 맞벌이 부부가 아이를 가지면 남자는 여전히 일이 우선이고 여자는 일과 육아를 똑같이 중시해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아직도 우리 사회 한 곳에는 여성의 직장 생활은 아이 낳기 전 그리고 아이 키운 후에나 바람직하다고 보는 편견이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이른바 독박 육아의 사회 구조인 것이죠. 긴 시간의 근로문화도 남성의 육아 참여를 막는 걸림돌이 되고 있죠. 최근 남성의 육아휴직 제도가 도입되어 남성들의 육아 참여가 과거보다는 늘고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잦은 회식과 야근, 직장 내 눈치 등으로 남성 육아휴직 제도는 큰 실효성을 거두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남성 육아휴직 이용자 수는 아직까지 20%가 채 되지 않고 있죠.
또한 보수적인 직장 분위기에서 주위의 시선을 극복한다 해도 복직에 대한 불안감과 휴직 기간에 받게 되는 낮은 급여 수준도 남성 육아휴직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중소영세기업은 물론 그나마 사정이 낫다는 대기업에서도 인사상 불이익까지 각오하면서 육아휴직을 쓰기란 솔직히 쉽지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한편 장시간 근로는 노동의 질과 근로자 건강을 해치는 요인이 되기도 하죠. 또 일자리 나누기에 역행하며 저출산의 원인으로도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근로시간 단축을 위한 제도 개선책을 마련해 왔습니다. 즉, 기업 규모에 따라 2018년부터 2021년까지 단계적으로 주 52시간 근로제를 시행키로 한 것이죠. 사실 우리나라는 오랫동안 OECD 회원국 가운데 1인당 평균 근로시간이 가장 긴 나라로 꼽혀왔었죠. 우리나라 취업자의 근로시간은 2000년 2512시간에서 매년 꾸준히 줄어들어 2011년에는 2090시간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러다 2012년에는 2163시간으로 다시 늘어나는 등 오르락내리락 해왔습니다. OECD 자료에 따르면 2018년 우리나라 취업자는 평균 연간 1967시간을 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근로시간이 2000시간을 하회했지만 여전히 OECD 회원국 34개국 평균보다 200여 시간 더 길었습니다. 하루 법정 시간 8시간, 그리고 한 달 평균 22일 일한다고 가정했을 때 우리는 OECD 평균보다 한 달 이상 더 일한 셈이죠. OECD 회원국 중 근로시간이 우리보다 긴 나라는 멕시코, 코스타리카, 칠레, 러시아 등 4개국뿐이었습니다. 1인당 평균 근로시간이 가장 짧은 나라는 독일로서 1305시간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한국인이 8개월 정도 일한 것과 같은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네덜란드와 노르웨이, 덴마크 등도 근로시간이 1500시간 미만이었습니다. 비교적 근로시간이 긴 것으로 알려진 일본과 미국도 각각 1706시간과 1792시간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이들과 비교해 볼 때 아직까지 우리의 근로시간은 긴 편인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근로시간의 단축은 그동안 우리 경제 발전의 원동력이 되어온 열심히 일하는 분위기를 가라앉히고 또 전반적인 임금비용 상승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족한 일자리 나누기를 실현하고 또 고용의 질적 향상을 기함과 아울러 출산 장려를 도모하기 위해서라도 이제 근로시간 단축은 피할 수 없는 대세가 되고 있죠. 더욱이 미국과 일본 등에서는 야후 등 주 4일 근무제를 시행하는 기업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당분간 불가피하게 야기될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근로시간의 유연한 활용을 보장하는 탄력 근로제 단위기간 확대 등 보완책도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근로시간의 단축이 가져다 할 장점은 무엇보다 이를 통해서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일 겁니다. 이를 우리 사회에서는 일과 삶의 균형, 흔히 워라밸이라고도 합니다. 일하면서도 개인의 여유로운 삶을 보장한다는 취지를 지닌 이 용어는 거창한 성공을 꿈꾸기보다 일상을 즐기려는 젊은 직장인 세대의 라이프스타일을 대변하고 있죠. 직장 생활이 우선시 되는 걸 당연히 여겨왔던 과거와는 달리 개인 생활을 중시하는 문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워라밸은 또 저녁이 있는 삶으로도 구현되기도 합니다. 저녁은 나를 위한 시간입니다. 낮 시간 동안은 직장에서 업무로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심신이 지치게 됩니다. 저녁 시간에 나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오늘 하루를 반추해 보거나 혹은 내일을 위한 재충전을 준비하는 것은 삶을 충만하게 할 것입니다. 저녁 시간 동안의 휴식은 잠을 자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책을 읽고 음악을 들으며 때로는 땀 흘리며 운동을 할 때 비로소 충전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저녁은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서로 부대끼며 시간을 나눕니다. 그 과정에서 서로 눈을 마주하고 미소를 건네며 대화를 나눕니다. 그리고 서로 위로하고 사랑을 나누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지금까지 이철환의 노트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